네, 사백일 번입니다. 자, 어느 월요일부터 시작하여, 자, 월요일입니다. 자, 얼마가 흘렀느냐? 자, 십삼의 이십 제곱승이 이제 지났대. 자, 요때 이제 이후에 무슨 요일인지 구하는 과정을 이제 다음 단계로 서술하시오라고 했거든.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되냐면 우리 일주일은 칠 일을 반복으로 주기가 계속 칠 일씩 반복이 된다, 아이가, 그죠? 자, 그래서 이 아이가, 이 아이가, 요 아이가 칠로 나누었을 때 그 나머지가 알면 되거든. 그 나머지만 알면 되거든. 자, 예를 들어 볼게. 자, 이게 현재가 월요일이다 이 소리잖아. 자, 현재가 월요일이야. 음? 근데 만약에 예를 드는 거다 얘들아. 자, 십삼 일이 흘렀다라고 치자. 그럼 이 십삼 일이라는 것은 자, 칠 더하기 육이제, 그지? 그럼 칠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육인 거 알겠나? 그럼 칠이라는 것은 다시 월요일이 됐다는 소리고 그로부터 육 일이 지난 후니까, 알겠지? 월요일에서 결국은 육 일 후를 계산하면 된다라는 거지. 그럼 얼마니 이때는? 어, 그죠? 일요일이다, 그죠? 일요일. 칠 일 후가 월요일이니까 이건 육 일 후니까 예, 일요일이 되겠죠. 이런 식인 거야. 자, 예를 들어서 이제 현재가 월요일이야. 자, 그러면 이번에는 뭐 해볼고? 자, 만약에 뭐 십사 일 이래 볼까? 자, 십사는 칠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제로지, 제로지. 그럼 칠의 배수라는 소리니까 어? 칠 일씩 이 주 흘렀다는 소리죠. 월요일이죠, 월요일. 그래서 결국 이 문제는요. 요 아이를요, 이게 칠로 나누었을 때 그 나머지만 알면 돼. 어차피 이 앞에 있는 칠은 어, 십사도 마찬가지잖아. 십사도 칠 곱하기 이잖아. 그지? 자, 일곱 번, 두 번 반복됐다는 소리잖아. 그지? 그럼 월요일 그대로 온 거야. 만약에 이게 십, 뭐, 뭐 해볼까? 한 십육이라 해봐봐. 그럼 뒤에 플러스 이가 붙죠. 그죠? 이 주가 지나고 이 일 후기 때문에 얼마니 그때는? 수요일 이렇게 될 거다, 아이가. 그래서 우리는요, 그 나머지만 알면 되더라. 칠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만 알면 되더라. 이 소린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다음 단계를 봐라. 이 소린 거야. 이항정리를 통하여 얘들아, 이 십삼을 십사 빼기 일로 나타낼 수 있다. 그지? 그쵸? 자, 요 아이를 일단 전개해봐라. 이 소린 거야. 전개해보자. 일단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볼게. 자, 십사 마이너스 일의 이십 제곱을 자, 전개하게 되면 이십 씨 제로. 음? 자, 그러면 이제 십사를 한 번도 선택 안 하고 마이너스 일을 스무 번 선택했다는 소리죠. 자, 이십 씨 원. 자, 십사를 한 번 선택하고 자, 마이너스 일을 열아홉 번 선택했다. 뭐 이런 소리다, 아이가, 그지? 자, 그럼 좀 계산하자. 그럼 얘는 이십 씨 제로지, 그지? 자, 그 다음 마이너에 이십 씨 원 곱하기 십사지? 자, 그 다음 뭐겠어? 플러스 되겠지? 이십 씨 투에 어, 십사의 어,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어떻게 되겠어? 이십 씨 삼에 십사의 세제곱 뭐 이런 식으로 가겠다 이 소린 거야. 이해되겠니? 자, 됐죠. 어, 물론 이제 마지막은 안 적어도 상관없어.
자, 이 단계입니다. 자, 근데 만약에 시험이면 적으셔야 됩니다. 자, 시험이면 적으셔야 되죠. 자, 스무 번 중에서 스무 번 택했다. 누구를? 십사를 스무 번 택하고 마이너스 일은 한 번도 안 택했다. 이 소린 거라. 자, 이제 이 단계 한번 가볼까? 자, 이 단계. 자, 요 아이가 요 아이임을 이용하여, 자, 다시 말하면 임마가 이제 십삼에 이십 승이다 라는 것을 이용하여 칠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해봐라. 어, 얘들아 봐봐. 이거 십사, 칠의 배수제? 칠의 배수. 다 칠의 배수인 거 보이나? 그래서 모두 다 칠로 나누어 떨어진다고. 이렇게 칠로 나누어 떨어진다 이 소린 거라. 그럼 결국 남는 게 뭐니? 요 녀석 한 녀석밖에 안 남았다, 그지? 그래서 이번은요, 칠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어, 이십 씨 제로 얼만데? 어, 일이다 이 소리죠. 그래서, 그래서 결국 며칠 후다? 어, 봐봐. 나머지가 일 일이니까 월요일에서 하루가 더 지나야 돼. 월요일에서 일 일 후를 계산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어, 화요일이 되겠죠.